안녕하십니까. 코로나 사태 때문에 지금 증시가 굉장히 좀 많이 단기간에, 단기간에 많이 좀 영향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일단은 대응을 하지 않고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일단 종목에는 전혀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관점이고요. 두 번째는 어, 단기간에 너무 그 과도하게 내려오면서 어, 사실 대응을 했을 때, 그리고 지금 시장의 코로나 사태 이전까지는 워낙 강세장이었기 때문에 이 단기적인 이슈 때문에 어, 매도 대응을 했을 때 손익을 계산을 했을 때 오히려 매도하는 것보다 일단 주요 지지라인도 밑에 깔려 있기 때문에 버티는 게 낫다라는 관점이었었고요. 음, 일단 흐름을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게 코스피 차트고요. 지금 밑에 흐름을 보시면 일단 상승 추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지켜줄 라인을 좀 지켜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정확하게 보시면 이 녹색선 위와 아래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 있을 때와 아래에 있을 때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녹색선 위에 있을 때의 흐름을 보시면, 아래에 있을 때의 흐름을 보시면 꾸준히 여기를 돌파하지 못한 흐름이 나왔었고, 역시나 아래에 있을 때는 이렇게 아래에 있을 때는 돌파하지 못한 흐름이 나왔다가 여기를 딱 깨고 올라가는 순간부터는 이제 이 위쪽에 준비한 상부터는 여기서는 다시 지지를 받기 시작하고, 여기를 깨고 내려갈 때는 이렇게 장대 음봉을 통해서 깨고 내려간 다음에 다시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을 때에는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다시 이제 저항으로 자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를 깰 때는 이렇게 갭으로 돌파를 해서 깨고 난 다시 위에 영역을 올라올 때는 이렇게 지지를 받고 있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지켜줄 때는 일단 지켜줬다라는 관점입니다. 즉 단기간에 이렇게 어 크게 내려왔는데 하단으로 일단 지켜줄 라인이 밑에 깔려 있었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지켜주는 것만 확인이 되면 증시가 상승 추세를 일단 유지하려고 어 움직이고 있다라는 관점이었기 때문에 지금 대응하는 것보다 이 지지라인이 얼마 안 남았었기 때문에 지, 즉 상승 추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나, 어, 지켜줘야 할 지지라인이 하단에 일단 깔려있는 상태에서 여기를 어, 낙폭이 단기간에 크게 나오면서 금방 내려올 수 있는 위치라서 여기서 대응하고 바로 올라가 버리면 오히려 더 손해가 커질 상황이라서 일단 그대로 보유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목 같은 경우에 사실 아무 문제가 없어요. 실질적으로 어, 저랑 좀 오래 함께 하신 회원분들께서는 뭐 미국과 이란이 싸우는 그 일월 초에 미국과 이란이 싸우는 것 때문에 내려갔다가도 종목들이 좀 올라오는 것도 보셨을 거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가 있었죠. 어, 뭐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이라든지 아니면 뭐 한국 지소미아 해제 때문에 떨어졌다가도 이렇게 올라가는 것을 모습을 보셨기 때문에 종목은 계속 올라줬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는 확인이 되셨어요. 근데 이번에 또 코로나 사태가 번져버리면서 코로나가 터지면서 증시가 또 내려오자 영향을 좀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랑 같이 하셨던 분들은 어, 지수 때문에 떨어졌다가 종목들이 거의 보합까지 올라오는 걸 다 확인하셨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지수 때문에 떨어졌기 때문에 종목에는 어, 시장만 반등을 해주면 올라올 거예요. 그리고 어, 어제 리딩, 오전 리딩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시장이 단기간에 이렇게 많이 내려오게 됐는데, 시장이 단기간에 여기까지 내려오게 됐는데 한 번에, 그쵸? 근데 하단 지지라인까지 얼마 남지가 않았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반등치고 올라가게 됐을 때는 여기서 손절을 쳐버리면 금방 올라오게 됐을 때, 됐을 때에는 이게 너무나 손실이 아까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단 지지라인이 만약에 이 정도 깔려 있어서 이만큼 낙폭이 남았으면 당연히 대응을 했을 텐데, 일단 하단 지지라인이 너무 가깝게 존재를 하고 있어서 어, 지금 대응하기엔 조금 너무 아깝다라는 관점에서 일단 홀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원래 제가 주말마다 영상 브리핑을 좀 업데이트를 해드리는데, 사실 어, 이번, 이번 주는 제가 어, 찍지 않고 넘어갔었던 이유가 어, 지수 조정 때문에 조정을 받는 상황에서 하단으로 깔린 이 지지라인, 즉 어, 종목별로도 하단마다 깔려있는 지지라인이 다 다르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 하단 지지라인에서 그 하단 지지라인에서 어, 지켜줄지 안 지켜줄지는 결국 시장의 낙폭에 따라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어, 지지라인이라는 것도 어, 일 차, 이 차, 삼 차 하단으로 꾸준히 좀 깔려있는 지지라인 종목마다 다르게 있어요. 근데 종목들이 여기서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갈지, 아니면 여기도 깨고 내려와서 결국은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갈지, 아니면 여기마저도 깨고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갈지는 결국 시장이 정하는 거지 종목이 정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왜냐하면 시장이 떨어지면서 전부 다 폭락이 나왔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종목 분석은 사실 무의미하다. 왜냐하면 종목은 좋은 종목이어도 시장 때문에 그냥 바로 깨고 내려가기 때문에 종목은 사실 아무 의미가 없는 수-, 어, 상황이었어서 제가 이번에는 종목 브리핑을 시-, 어, 굳이 찍지 않았습니다. 회원분들께도 여기서 지지 받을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려도 사실 시장에 따라서 여-, 하단 지지 라인이 몇 개가 깔려 있는데 시장 낙폭에 따라서 여기서 지켜주고 올라갈지 여기서 지켜주고 올라갈지 이런 위치가 달라질 수밖에 없어서 이거는 지금 일단 시장부터 봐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종목 브리핑이 나가지 않았고, 여전히 지금 최근에도 사실 크게 대응을 해지, 해드리지 않는 이유가 자꾸 지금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 종목 여기서 올라가겠지 자꾸 기대를 하는 하게 되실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시장이 어느 정도 어, 잠잠해질 때까지 좀 일단 지켜보고 있다라는 관점입니다. 어, 일단은 다시 정리를 좀 해드리면, 일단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전자도 그렇고 중국 증시도, 아니, 삼성전자도 그렇고 미국 증시도 그렇고 사상 최고가를 갱신하는 엄청나게 강세장이었기 때문에 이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어, 여전히 상승 추세를 유지할 수 있는 강한 시세였다. 그리고 두 번째, 코로나 때문에 어쨌든 내려왔는데 어쨌든 하단으로 지켜줄 수 있는 이 하단으로 중요한 의미 있는 이 지지라인, 이 지지라인을 어, 지켜주는지 확인이 필요했었고 그게 얼마 안 남았었기 때문에 어, 여기를 깨고 내려갈 때 이렇게 장대음봉으로 깨고, 아이고, 깨고 내려가려면 이렇게 장대 음봉을 주면서 깨고 내려가거든요. 그만큼 좀 의미 있는 정말 중요한 그리고 좀 강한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저항과 지지가 될 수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를 깨고 내려갈 때에도 이렇게 강하게 장대 음봉으로 내려갔을 겁니다. 근데 장대 음봉이 아니라 오히려 장대 양봉을 보이면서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일단 어느 정도 시장도 상승 추세는 깨고 싶지, 싶어 하지 않는다. 코로나 때문에 내려왔지만 상승 추세를 깨고 싶어 하지 않는다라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좀 흐름을 시장이 반등을 해주는지 지켜보면서 어, 종목들도 흐름을 한번 보시면 어, 아마 시장이 반등이 나오면 종목들도 강하게 이제 반등을 하려고 어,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는 생각입니다. 어, 일단 시장 브리핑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